KTX 출동!
맞다. 이거 고쳐야 되지.
어? 아이고. KTX가 막 철도 위를 날아다니네. 어떻게 된 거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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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KTX 뿌 시간 내 출동해야 됩니다. 출동 뿌뿌 뿌 KTX KTX 목적지를 향해 달려갑니다. 아이고! KTX 넘어졌어? 아니야? KTX 갑니다. KTX가 갑니다. 어? 어? 앞에 장애물이 있어요. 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어? 장애물을 넘어가는 KTX가 있어? 목적지에 다다릅니다. 오! KTX 시간 내에 와야죠. 뿌뿌 뿌뿌 뿌. 자, KTX가 우와 우와. 오! KTX 넘어진 것 같아. 에어 출동. 두두두두두두두. 에어 출동. KTX 병원에 왔습니다. 자, KTX 수리 들어갑니다. 에이? 이 KTX가 또 왜 이러지? 에이? KTX 수리해야 돼. 우리 KTX, 자, 정비 아저씨가 다쳤어. 에이. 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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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리. KTX 분해를 한번 해볼까? 끼리 끼리 끼리. 보자, KTX 몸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나? 어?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? 기름을 먹어야 되겠다. 자, 기름을 먹었으니까 다시 KTX 분해를 해야지. <laughs> 이? 너 KTX 아니지? <laughs>
아닌데 맞는데?
어? 근데 왜 이렇게 발로 차는 거야? 응?